안녕하세요. 강지훈입니다. 지금 중학교 2학년 내신 대비를 하는 우리 학부형님들은 조금 어려움에 봉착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중학교 2학년 지금 하는 수업, 더 나아가서 2학년 2학기 기말고사가 사실은 중등과정을 통틀어서 제일 어려운 부분, 제일 난이도 높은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도형에서 아주 심화 부분인 평행보조선이 나오죠. 평행보조선은 사실은 모든 교과서나 모든 문제집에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 조건에 맞게 알맞게 보조선을 긋는다, 이렇게 기술되어져 있기 때문에 알맞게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해서 점수 안 나오는 부분이고요. 확률 경우의 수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확률 경우의 수는 문제를 많이 풀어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 반해서 도형은 사실은 천재의 세계인 만큼 수학적 직관을 요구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부분도 사실은 문제의 기출들을 정확하게 분석해 보면 아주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제가 천재교육에서 사실은 10년 정도 인터넷 강의도 했고, 그 다음에 셀파 체크체크 비롯해서 많은 도형과 사실 중등과정의 책을 썼습니다. 특히 도형 파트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파트여서 별도의 그 대치동에서 평면도형 특강 강의도 예전에 많이 했었고 그와 관련된 책도 많이 썼는데, 그 책 중에 사실은 아주 특별한 공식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공식이라는 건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다루는 교과서에 있는 공식이 아니라 교과서에 없는 공식들 중에 문제에 항상 사용되는, 특히 이 공식을 알므로 인해서 문제를 보는 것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공식들을 제가 별도로 모아놓은 책을 하나 썼던 게 있었는데, 그와 관련돼서 우리 아이들이 내신 대비에 도움을 받았으면 해서 영상을 찍어 놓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작년도에 코로나가 심각해져서 우리 아이들이 학원 수업을 듣지 못할 때 그들이 공부했으면 좋겠다, 편하게 공부했으면, 또 제가 찍어 놓은 영상이 제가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도형의 지식이 바로 시험에 다이렉트하게 적용됐으면 좋겠다 해서 찍어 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요번에 한시적으로 2주에 걸쳐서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12월 18일까지 저희 이제 선행왕 사이트를 통해서 영상 시청이 관람이 가능하시고요. 그 이후에는 비공개로 전환되게 될 텐데, 영상의 색깔을 말씀드리자면 어느 정도 이제 도형 공부가 끝난 친구들이 아주 손쉽게 어려운 문제, 빈출도가 굉장히 높은 문제를 거의 보는 것만으로 풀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아주 특별한 강의이니만큼 꼭 시청하시고 우리 아이들 시험 보는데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영상 통해서 학부형님들 뵙게 돼서 굉장히 좀 행복하고요. 또 다른 기회, 좋은 기회로, 좋은 만남으로, 좋은 인연으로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